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Han law Group에서 기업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엄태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 법인 설립 또는 지사 설립에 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포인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이슈는 법인을 설립할 것인지 지사를 설립할 것인지 결정하시는 것인데요. 법인을 설립하시는 경우 본사에 대한 책임 소재가 보다 안정적인 장점이 있는 반면에 지사를 설립하시는 경우에는 본사에서 보다 많은 컨트롤을 갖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이슈는 과연 어느 주에서 법인이나 지사를 설립할 것인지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델라웨어의 법이 기업에게 많이 유리하고 그리고 많이 발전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델라웨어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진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천편일률적인 그러한 논리는 없으므로 미국 과연 어떤 주, 어떤 지역에 진출할 것인지는 사업의 여러 가지 모든 상황을 살펴보아서 결정하셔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과연 다른 어떤 법적 이슈가 있는지 전반적으로 검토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정한 사업의 경우 라이센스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정부 규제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립 지사나 법인을 설립하기 초기부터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고 세부적인 법적 이슈를 검토하셔야지 추후에 법인을 설립하고 또는 지사를 설립하고 정상적으로 회사가 운영 궤도에 빨리 올라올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미국 법인이나 지사 설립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빨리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법적 이슈를 세세히 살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